자, 이번에는 command line을 이용한 배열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command line의 정의죠. 자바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만들어져서 사용했을 때 실제 실행 환경은 도스였습니다. 도스. 우리, 우리 이 장에서 한번 실습을 해봤죠. 자, 도스에서 클래스를 실행하면서 클래스로 데이터를 전달할 수가 있었다 이거죠. 자, 그 커맨드라인 사용법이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그 삼 장에서, 아, 이 장이죠. 이 장에서 도스 환경에서 한번 실습을 해봤죠. 자, 도스 환경에서 시, 이제 클래스를 실행하려면 자바하고 클래스명 써주고 키보드 엔터키 치면 실행이 됐죠. 근데 자, 요 클래스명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이제 클-, 요 클래스로 전달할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공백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알지 원, 에이알지 투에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실행을 하면 요 두 개의 데이터가 문자열로 전달이 된다 이거죠. 자, 밑에 그 시-, 어, 실제 소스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args 테스트에서 이순신 띄우고 이 하면 두 개의 문자열, 자, 이런 식으로 이십이라고 써도 실제 전달될 때는 문자열로 전달됩니다. 당연히 문자열을 이제 숫자로 바꾸는 방법도 우리 뒤에서 학습을 하죠. 자, 실행을 하면 두 개의 문자열이 전달되니까, 자, 우리 그 main method 쓰면서 메인 해가지고 method에 파라미터라고 하죠. 파라미터. 우리 뒤에서 이제 method 하면서 하는데, 자, 보면 에이알지에스에서, 자, 요 string에서 요, 여기가 배열이죠. 자, 이유가, 자, 이런 식으로 command line에서 이제 데이터를 전달하면, 자, 두 개가 전달되니까 두 개의 문자, 문자열로 전달되는 거죠. 그러니까 string 타입이고 배열이다, 이죠. 그러면 실행을 하면 메모리에 자동으로 전달된 개수의 요소를 갖는 에이알지에스라는 string 타입 배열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당연히 전달되는 값이 없을 때는 안 만들어지겠죠. 지금은 두 개가 전달되니까 이순신 이에서 문자열을 두 개의 문자열을 저장하는 에이알지에스라는 배열이 자동으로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육칠행에서 에이알지에스 제로, 에이알지에스 일 하면 이제 전달된 문자열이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왜 메인에 이런 식으로 이제 string 타입 배열로 사용, 어, 사용되어져 써있냐, 그 이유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초기 도스 환경에서 사용하던 그 기능이 그대로 남아 있는 거죠. 자, 어, 실습에 이클립스에서 이제 실습을 해보면 이클립스에서도 command line으로 전달하는 그런 기능이 있죠. 그걸 한번 이클립스에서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command line으로 클래스 실행 시 데이터를 클래스에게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이클립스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스를 작성해 주셔야 되겠죠. 자, 클래스 하나 만드시고 args 테스트, 자, 이클립스에서는 자동으로 에이알지에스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지죠. args 제로, args 일에서 두 개의 데이터가 전달되는 거죠. 자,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자, 오류가 발생합니다. 지금은 바로 실행하니까 우리가 args test라는 클래스로 아무 값도 전달 안 하죠. 아무 값도 전달 안 하면 args라는 배열도 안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안 만들어진 배열에 접근하니까 array index out of bounds가 발생하는 거죠. 앞에서 다 했죠. 자, 그러면 두 개의 데이터를 args test 클래스로 전달해야 되겠죠. 실행 시. 자, 하는 방법은 자, 위에 보면 그 실행 버튼 있죠. 실행 버튼 옆에 보면 조그만 그 검은색 버튼이 아래로 향하고 있죠. 요걸 클릭해 줍니다. 요걸 클릭해 주시고 자, 보면 run configuration 있죠. 요걸 클릭해 주시면 자, 탭이 나오죠. 메인에서 요 argument 있죠. 클릭하셔가지고 자, 요, 여기에 전달할 데이터 이순신 띄우고 공백으로 각각의 데이터를 구분한다 이거죠. 이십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의 데이터를 전달한다. 그 의미죠. 자, 그리고 apply 누르시고 런 누르시면 자, 이순신 이십이가 출력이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문자열을 전달하는데 뭐 이순신 띄우고 안녕 이런 식으로 문자열에 공백이 있을 수가 있죠. 그죠? 어, 근데 이제 공백으로 그냥 써주면 공백 자체로 구분이 되니까 이순신 띄우고 안녕 띄우고 이십이 이런 식으로 전달하면 세 개가 전달되는 거죠. 자, 문자열에 공백이 있는 경우에 전달 방법이죠. 가셔가지고 자, 안, 안녕하고 쌍따옴표로 묶여, 묶어, 묶어줘서 전달하면 이 이순신 띄우고 안녕 이 전체가 하나의 문자열이다, 그런 의미죠. 자, 이순신 안녕 이십이가 출력이 되죠. 자, 커맨드라인을 이용한 클래스의 데이터 전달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봤습니다. 실제 뒤에 가면 이제 우리가 키보드, 키보드로 클래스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법을 배우죠. 어, 그 전까지는 우리가 커맨드라인으로 클래스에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실행을 하겠습니다.